자, 축구 경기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영상에서는 모든 경기를 디테일하게 분석해드릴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게 문의하시면 유튜브 영상 밑에 있는 댓글란에 카카오톡 오픈채팅 링크 참고하셔서 문의하시면 차원이 다른 데이터 드리니까 제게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뭐 구독이랑 좋아요 또는 댓글에다가 감사합니다 한마디만 적고 문의하셔도 특별 보너스 데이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나 댓글에 감사합니다 한마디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나폴리랑 제노아 경기는 나폴리 승을 가야 돼요. 자, 나폴리는 우승까지 딱 3경기만 그냥 잘 버티면 돼요. 제노아는요, 수비력이 너무 떨어집니다. 그래서 직전 경기 AC밀란에게 역전패를 당하기도 했죠. 홈 나폴리를 방어해낼 그런 재간이 없습니다. 우승에 대한 열망이 가득 찬 1위 팀 나폴리, 그리고 수비력이 너무 부족한 13위 팀 제노아의 매치업입니다. 이건 당연히 나폴리 승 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아약스 경기 보겠습니다. 에레디비시 네덜란드 리그라고 볼 수 있고요. 자, 이건 아약스 승을 가야죠. 1위 팀과 13위 팀의 매치업입니다. 자, 1위 팀이 잘한다기보단요, 원정팀이 원정에서 최근 5경기 동안 한 골밖에 득점이 없다는 게 이 매치업 분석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아약스는 홈에서 항상 득점을 성공하고 있고요. 자, 원정팀인 네이메헌은 홈에서는 어느 정도 득점을 해주지만 원정에서는 골 가뭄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당연히 홈승, 아약스 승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프랑크푸르트랑 쌍파울리의 경기입니다. 이건 13위, 이건 3위와 15위 매치업이죠. 쌍파울리는 심지어 공격수도 결장이에요. 그래서 프랑크푸르트가 홈에서 4승 1패의 홈 강세의 흐름을 보이고 있다는 점을 고려할 때 특별한 일 없으면 순리대로 홈승으로 흘러갈 경기입니다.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시간 관계상 영상에선 핵심만 대충 이야기하고 넘어가요. 제게 문의하셔서 하루에 최소 3천만 원에서 많게는 6천만 원까지 벌 수 있는 초강승부를 비롯해서 다양한 고배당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뭐 오늘도 올킬 했잖아요. 오늘 5월 11일 일요일인데 한화승 세이브승 이미 적중했고요. 그리고 축구 경기 미토승, 수원 삼성승, 수원 삼성만 들어오면은 뭐 오늘 올킬입니다. 이미 수익이에요. 예, 수원 삼성 틀려도 이미 수익이야. 예, 강승부 드렸고요. 적중했고요. 어제 경기 한화승 세이브승 어제 경기도 먹었고, 그저께 경기 5월 9일 경기 뭐 초고배당 싹 다 적중했죠. 이게 바로 실력입니다. 제게 문의하시기 바라겠어요. 자, 베티스 스페인 경기는 이거 쉬워요. 이거 승무패로 가면 바보예요. 예, 이건 승무패로 가면 무승부 경기, 무승부 확률도 있고 역배 확률도 있기 때문에 이건 그냥 언더오버로 가야 됩니다. 둘 다 최근 득점도 많고 실점도 많은 흐름이기 때문에 승패 걸어 오버로 접근하는 게 합리적입니다. 자, 물 한 잔 마시고 이어서 하겠습니다. 목에서 피가 나요. 저 이거 대한민국의 남성 인권을 위해서 시작했습니다. 대한민국의 처자식 있는 아재들을 위해서 시작했어요. 실력도 없고 양심도 없는 가정교육 못 받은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이 대한민국의 남자들, 특히 처자식 있는 아재들을 피 빨아먹는 꼴이 역겨워서 시작한 일입니다. 제게 문의하셔서 겸손하게 배우실 분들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재테크 마인드로 수익 그래프를 우상향시켜드립니다. <clears throat> 애틀란타랑 피츠버그 경기인데요. 이건 당연히 애틀란타 승 가야 되고 상당히 메리트 값도 높게 나왔습니다. 전 제가 개발한 제 대학교에서 수학 쪽과 밀접한 전공을 했고 과탑이라고 했잖아요. 수석. 그래서 성적 전액 장학금 받았었고, 전 제가 개발한 메리트 배팅 기법이라는 걸 쓰는데 확률과 배당을 편적분에서 산출값을 뽑아내서 비교를 따라서 우선순위의 조합을 짜는 거예요. 어렵죠. 이런 수학적인 개념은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도 없고 당연히 이해할 필요도 없는 게 제가 초등학생, 유치원생도 알아들을 수 있게 조합을 드리고 따로 설명을 해드려요. 그러니까 제게 문의하셔서 아, 이렇게 해야 돈을 버는 거구나 하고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네. 자, 애초에 2승 8패의 감독까지 최근에 날려버린 피츠버그는 팀이 아닙니다. No team, not team, 팀 절대 아니에요. 그나마 일부러 패작, 일부러 지던 감독을 짜는 거는 아주 잘한 일이지만 그래봤자 애틀란타에게 winning을 거두기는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애틀란타 선발로 셰일 선수가 나오는데요. 최근 폼이 상당히 안정적이고요. 피츠버그 선발 모진스키가 피안타율이 3할이 넘는 하위권 투수라는 점을 고려할 때 피츠버그 반대는 꿀입니다. 피츠버그 반대, 애틀란타 승 가야 됩니다. 자, 휴스턴 경기는 휴스턴 승 가도 되는데 이건 오버로 가는 게 더 좋습니다. 휴스턴이 이길 확률은 높지만 이건 승패 걸르고 언오버로 가야 돼요. 양 선발 모두 답 없는 투구 지표를 나타내고 있고요. 양 타선의 폭발력이 휴스턴이나 신시내티나 둘 다 심각히 높기 때문에 오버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영상에서는 모든 경기 해드릴 수 없어요. 디테일하게 해드릴 수 없고 대충 이야기하니까 영상만 보는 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제게 문의하셔서 진짜 하루에 몇백만 원, 몇천만 원 벌어보셔야 여러분들 팔자가 좋아지겠죠. 자, 미네소타 경기는요. 미네소타 승 가야죠. 수입전이긴 합니다. 하지만 샌프란시스코 선발인 룹이 너무 사람 세기가 아니라서 이건 미네소타 승 갈 수밖에 없어요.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무조건 가야 되는 거예요. 자, 미네소타 선발 로페즈가 WHIP WHIP 지표, 이거는 한 이닝의 주자를 몇 명이나 출루시키는지에 대한 지표인데 이게 0점대인 최상위권 투수이기도 하고 샌프란시스코 타선이 지금 이정후를 비롯해서 침체기인 것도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미네소타 승 가시면 되겠고요. 자, 오늘 가장 좋아 보이는 경기입니다. 자, 샌디에이고 경기입니다. 이건 승에다가 마헨 1.5 마인까지만 가보세요. 이게 1.5 마인이니까 1.5 마인까지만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샌디에이고 선발 피베타가 잘하는 것도 맞지만 그것보다는 콜로라도 선발 마르케스 선수가 피안타율이 4할에 육박하고 WHIP 지표는 2에 육박하는 일반인보다 못 던지는 투수라는 게 중요한 거죠. 자, 변수라면 수입전이라는 건데 샌디에이고가 직전 경기 완봉승을 해내면서 필승조 불펜 싹 다 아꼈고요. 선발 불펜 타선 뭐 하나 밀리는 게 없어요. 밀리는 게 없는 수준이 아니라 100% 더 앞서 있습니다. 자, 물 한 잔 마시고 이어서 할게요. 끝까지 보셔야 되고요. 제게 문의하시려면 유튜브 댓글란 설명란에 카카오톡 오픈채팅 링크 클릭하시고 여러분들의 적자 인생, 밑바닥 인생 제가 바꿔드리겠습니다. 수익 그래프를 재테크처럼 점진적으로 우상향시킬 수 있는 비법을 알려드립니다. 물 한 잔 마실게요.
자, 전세계 NBA 적중률 1위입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전세계 NBA 적중률 1위고 365일 적중 인증하고 있습니다. 자, 오클라호마랑 덴버 경기는 오클라호마 썬더승 가야 되죠. 자, 덴버가 직전 경기 말도 안 되는 미친 홈콜과 3점 성공률로 억지 승리를 해냈지만 오히려 객관적인 전력 차이만 더 여실히 드러나는 매치업이었습니다. 이건 진짜 심판들이 덴버의 집문서 베팅에서 마누라까지 걸어서 말도 안 되는 홈콜을 반복하지 않는 이상 오클라호마가 질 수 없는 매치업이죠. 오클라호마 일반승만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클리블랜드 경기 보겠습니다. 인디애나 페이서스랑 클리블랜드 캐벌 경기인데요. 클리블랜드 캐벌리어스 승 가야죠. 클리블랜드가 할리버튼을 묶는 수비 전략을 가져오고 그것이 아주 잘 통했습니다. 인디애나가 생각보다 할리버튼에게 의존하는 비율이 높아서 클리블랜드의 전략이 성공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클리블랜드가 진 경기들은 모블리가 없었는데 클리블랜드에서 가장 중요한 자원은 모블리라고 내가 늘 이야기했죠. 그가 이제 돌아왔죠. 그 이상 클리블랜드의 승으로 가닥을 잡는 게 상식입니다. 목에서 피가 흐르고 있는데 대한민국의 남성 인권을 위해서, 대한민국의 아저씨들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게 문의하셔서 겸손하게 배우실 분들만, 정중하게 문의하신 분들만 자료 드립니다. 유튜브 댓글란 또는 설명란에 카카오톡 오픈채팅 링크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물 한 잔. 자, 적중자랑부터 간단하게 시작합니다. 자, 오늘은 2025년 5월 11일인데요. 어제도 당연히 초강승부 적중했죠. 한화승, 세이브승, 초강승부 5월 10일 어제도 적중했고 그저께도 초고배당 적중했습니다. 미네소타, 그 다음에 보스턴, 캔자스, 셰필드, 피오렌티나, 첼시, 토트넘, 맨유, 디트로이트, 필라델피아까지 깔끔하게 초강승부, 초고배당 적중했습니다. 그저께랑 어제 배 터지게 먹어서 기분 좋습니다. 오늘도 한번 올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이거 돈 벌려고 하는 일 아닙니다. 호구 구제 운동 일환으로 하는 거고요. 실력도 없고 양심도 없는 양아치 분석 BJ들, 아프리카TV의 양아치 분석 BJ들, 아프리카TV의 우덜식 운영자들, 유튜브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이 시청자분들 호구 취급하고 피 빨아먹는 꼴이 보기 역겨워서 이 분석 데이터 발송을 시작했습니다. 제게 문의하시면 전 대학교에서 수학 쪽을 전공했어요. 과탑이었어요. 1등 수석. 그래서 성적 전액 장학금을 받고 다녔습니다. 제게 문의하시면 수학적인 베팅 비법을 알려드리고 수익 그래프를 점진적으로 우상향시키는 재테크 마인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재테크처럼 하고 싶으신 분들만 문의하세요. 여러분들 전 세계에서 대한민국이 배당이 가장 낮아요. 전 세계 200개가 넘는 나라 중에 대한민국이 배당이 꼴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혼자 하거나 양아치들한테 분석표 받아서 하면 하루 맞췄다고 좋아하고 틀렸다고 슬퍼하고 좋아하고 슬퍼하고 좋아하고 슬퍼하고 하루 이틀 결과 일희일비하게 되고 결국에 수학적으로 무조건 밑바닥 영원이 됩니다. 죽을 때까지 밑바닥 인생, 적자 인생에서 못 벗어나요. 그러니까 반드시 제게 문의하시면 되고요. 제게 문의하시려면 유튜브 댓글란 또는 설명란에 카카오톡 오픈채팅 링크 클릭하셔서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유튜브 영상 밑에 있는 댓글란 참고하시고요. 구독하고 좋아요 누르시고 댓글 뭐 감사합니다 한마디라도 적어주시고 연락하시는 분은 특별 보너스 데이터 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물 한 잔 마실게요.